구녀성의 황금나팔 소리 전합니다. 새로운 빛이 우리들의 감옥에 들어와 그 문을 열어주시니 새롭게 입성하는 우리의 기쁨이라. 새롭게 그분의 성에 입성하는도다. 우리가 누더기를 벗고 새로운 옷을 갈아입었으니 찬란한 갑옷이요 영광의 갑옷이라. 영광의 갑옷으로 우리의 입성은 가슴 두둑하도다. 찬란한 가슴에 훈장을 달고 들어가는도다. 우리가 쌓아왔던 어둠을 놓아버리고 새로운 역사를 이어갈 훈장이라. 우리는 이루어낼 것이라. 이루어내는 역사 속에 함께할 것이라. 기쁨 속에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미소 속에 함께 걸으니 그분은 우리를 위한 군주시요 우리를 위한 생명이시라. 생명의 말씀으로 내어놓으시고 생명으로 우리를 놓아주셨도다. 어둠 속에서 우리가 시기하고 질투했던 마음들을 놓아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거두어 주셨도다. 새로운 마음이여, 새롭게 받아선 땅이라. 우리가 이 땅에 설 수 있음은 그분께서 우리를 놓아주셨음이며 우리에게 다시 그 땅에 새로운 마음으로 주셨습니다. 마음으로 이 땅에 내려섰으니 마음의 훌륭함이라. 그분께서 내려놓으신 자비심과 뜻을 이어받는 훌륭함이라. 우리는 훌륭한 군사요 훌륭한 마음이라. 뜻이 우리 가슴 속에 새겨졌으니 우리는 황금 갑옷을 입었으며 황금의 말을 타고 나아가는 장수라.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도다. 우리와 함께하는 지혜를 주셨도다. 지혜의 빛이 우리 가슴에 반짝이며 빛나고 있도다. 빛이 우리 가슴에 있으며 가슴으로 세상을 열어보고 있도다. 열리고 열린 세상 속에 우리의 발걸음이 시작되었도다. 황금의 발걸음이요 기쁨의 발걸음이라. 승전하리라. 그분의 승전이라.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승리가 이어질 것이라. 빛의 승리요 빛의 함성소리 울려 퍼지며 우리가 나아가는 깃발은 황금의 깃발이요 생명의 깃발이라. 생명의 깃발을 우뚝 세워 이곳에 바로 서니 생명의 천국이요 생명의 기쁨이라. 기쁨이 사랑으로 가득하도다. 사랑으로 우리를 강인하게 하셨으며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으니 그분은 우리의 사랑이요 우리의 생명이라.
생명이신 분께서 이 땅에 우뚝 세워져 빛으로 계시니 우리는 그 빛과 함께 생명을 다하여 이 땅을 지켜내리라. 마음을 굳건하게 하여 함께 세상을 빛내리라. 빛나는 세상 속에 우리의 열정이 불타고 있도다. 불타는 열정으로 이 세상에 가득하도다. 마음 온전히 꽉 찬 사랑으로 그분과 함께하는 기쁨 속에 이 땅에 영원히 빛나고 있으리라.